근데 막 보통은 보통은 티팬티 입어요.
탑이 엉덩이 예뻐서 뭐 할 건데.
그러니까 그, 그 영상들 때문에 그래서 탑들이 다 연락이 많이 온다니까.
탑이. 닉네임으로 불리시는 이명은 호킵이라고 하죠.
이름 끝에 정호에서 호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단어가 킵.
별 뜻은 없네?
네, 뜻 아니 그 호가 창스럽다 약간 이런 뜻이 있거든.
<laughs>
호를 그 호로 알아듣고.
음, 정호의 호자지?
맞아요.
그리고 나이는 어떻게 되죠?
나이는 서른세 살.
두 살 차이도 아우 애기다 이렇게 보였는데 이젠 그런 거 아닌 것 같아. 성향은 탑이에요.
탑입니다.
하, 역시 변하지 않아서 좋아. 키는 어떻게 되시죠?
백육십구.
요새 아직도 운동하니? 어, 하네? 뭐 지금, 아, 지금 하시는 일이 혹시 뭐예요?
아, 저는 지금 음, 카페도 하고 있고 그리고 원래 현대무용 그 아까 말했던 세수 세수사이렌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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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수사이래. 어, 그래가지고 하는 일이 엄청 많네, 그러면 또.
점장.
야, 너 제로 콜라 시켰어?
어, 어.
누가 콜라를 제로로 먹어?
제가 <laughs>
야, 일반 콜라 시켜야지, 씨. 잠깐.
저 사실 저, 제 것도 안 봤어요.
난 친한 애들 나오는 거 잘 안 봐, 이지랄. 출근이요? 얘 보내고 해야죠, 이따가.
아, 오늘 출근을 해요?
해야지. 왜 오늘 안 하면은 형이랑 같이 잠 자줄 거야? 무대할 때랑은 진짜 반대 느낌이라서 무대할 때는 막 이렇게 화려하고 이런데
이분 뭐 하는 분이에요? <laughs> 가 너무
피자 먹는 분이야. 피자 먹는 분. 야, voguing이랑 waacking이랑 다르냐?
와킹은 엘에이에서 시작한 거고 감성적이고 이런, 그리고 voguing은 사진.
음.
그래서 voguing이 약간 이런 포즈, 포즈. 그리고 voguing은 뉴욕.
voguing은 약간 트랜스젠더들이.
음. 그래서 voguing은 일반 남자들이 안 못해. 엄격해. 하, 해도 안 돼. 나보다 키 작은 애도 만나보고 막 키 진짜 큰 애도 만나보고 완전 뚱뚱한 애도 만나보고 완전 마른 애도 만나보고.
음.
술 안 마시는 사람. <laughs> 제가 술을 안 마시니까.
술 안 먹어.
저 좋아하는 연예인은
응.
천뚱 알아요. 최근에 막 이렇게 술번개 같은 데 사실 많이 가- 다녔거든요. 잡식이어도 뭐 좋아하는 이상형이 있을 거 아니야.
응.
연예인 딱 누구를 얘기해라.
응.
근데 천뚱이라고 그
응. 바마형 첫 인상이 어떠, 어떠셨나요? 왜요?
다 똑같을 것 같은데. 무서웠어요. <laughs> 그냥 뭐 엄청 잘 노는 누나구나.
다, 근데 왜 물어봐, 여러분들? 다 똑같은 말 하는데? 뭐 드래킨 보리도 나한테 무서웠어요. 데니얼이 무서웠어요. 똘똘이 무서웠어요. 왜 물어보는 거야, 여러분들 다? 꼬시고 싶지 않았나요? 아, 너무 애기, 애기처럼 보였지. 난 그리고 얘가 나보다 한참 어린 줄 알았어.
왜냐면 애가 피부가 좋잖아, 심지어. 밤아님은 호키님한테 설렌 적 있었나요? 나? 지금? 불타는 주먹 다짐에서. 우리 그때 부평에서 둘이 술 먹었을 때, 근데 얘가 막 사람들 앞에서 되게 조용한데 단둘이 있으면 그래도 말을 많이 하는 편이야. 연애 마인드와 막 이런 것들도 나한테 막 말하고 있었고 하는데 너무 귀여웠어. 그때 조금 아, 귀엽다, 이런 애랑 사귀면 어떤 느낌일까라는 생각은 해봤어.
아, 나 요즘 연애하고 싶은데. 나 이렇게 긴 적이 없어.
나는 내가 화력이 뜰 때까지는 연애 안 하고 싶다. 왜냐면 상대방한테 미안하잖아. 그 사람이 나를 믿을까? 이런 생각을 아까 똑같이 말했거든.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아는 애들 막 얘기, 연애 얘기도 하고 뭐하고 별 얘기를 다 했어. 어, 누구? 이러고 있다가 내가 아! 그 주지 크네! 내가 이러면서 모든 거 다 주지로 기억하더라, 나는. 진짜 형이 부르면 나갈게 이랬었어요. 내가 원래 이제 라이브 방송은 이제 다른 분들한테 잘 못하겠다고 막 이랬었는데,
뭔가 팬분들도 바마형처럼 자꾸 이 채팅을 바마형 목소리로 읽게 돼. 주눅 들어. 남자 꼬시는 본인만의 무기가 없어요. 저 엠비티아이 아이엔티제이요. 연애하면 일상 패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. 너무 그 사람한테 올인하는 스타일이에요. 귀여운 사람, 센 사람? 둘 다 좋은데 둘 중에 하나 뽑으라면 귀여운 사람?
수줍하는 거 너무 귀엽다고요? 귀엽지. 내 주변에는 있을 수 없는 성격이긴 하지, 사실. 우리 구독자들은 나한테 그 말하맛에 익숙해져서 조금 막말해도 돼, 이지랄.
음,
<laughs> 형은 막 화내. 좋아요 눌러, 이제. 제일 오래 사귄 기간이 어떻게 되세요?
저 한 이 년, 이 년씩 세 번 사귀었나? 지, 지금 일 년 좀 넘었습니다. 아니, 원래는 계속 쉬지 않고 쭉 하다가 최근에 이제 강아지 키우면서 연애할 생각이 아예 없어졌다가
응. 응. 솔직히 종호가 약간 잭스 좀 좋아하잖아. 강아지가 있는데 이제 할 수 있을까?
그래서 내 침대가 위, 이 층에 있어.
그렇구나. 이, 이거 똑똑한 새끼네, 이거. 만날 건 다 만나나 보네요. 뭐 저 빼고는 다 만나나 봐, 여러분들.
근데 요즘, 요즘 안, 안 하긴 해.
어.
요즘 옛날보다 확실히, 확실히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?
응. 너 내 앞에서 그 얘기하면 어떡해. 형은 비아그라 먹어.
어.
<laughs> 타투가 많으신데 제일 처음 한 타투가 뭐예요?
이 다이아몬드. 이거 옛날 저 고등학생 때 그냥 싸이월드 어떤 사람 사진 보고 와 이거 너무 이쁘다 네 번째 손가락
응. 응. 그냥, 그냥 따라한 거야?
했어요. 네.
아.
<laughs> 텀이 뭔 의미니?
그래도 탑들은 텀이 쓴 거 좋아. 그냥 너, 아!
나 항상 만날 때 그 얘기를 해.
맞다. 너 엉덩이만 이쁘면 되지?
어, 맞아. 저는 그 앞을 아예 안 만지고 아예 그걸 안 해요.
아, 씨발, 나 어떻게 엉덩이도 안 예쁜데, <laughs> 이제.
<laughs> 내가 여기 앉아도 되는데.
어? 얘 거기 앉으면 어떡해? 주인장, 뭐지? 주인장이야, 무슨. 왜? 너는 형이 화낸 적 한 번도 본 적 없지?
옛날에 막 뺨 때리는 거.
내가 게스트 방송 때 조금 애들 교육을 시켜야 되겠어요. 과거의 나를 잊어 애들아 이런 식으로 해서. 어. 타임지 어떻게 나오게 된 거야?
아는 이제 작가님이 연락 와가지고 정호가 말 잘하니까 이거 한번 해보는 게 어떻냐.
어. 음. 음.
한국의 LGBT 이제 이런 방송도 남의 연애 같은 이런 방송을 하는 게 어떤 영향이 있냐.
어.
막 이런 걸 다 깬다.
음.
약간 이런, 이런 느낌으로 인터뷰를 이제 나랑 홍석천님 이렇게 딱 두, 두
얘는 근데 그 사람의 마인드도 별로 안 보는 것 같아. 그냥 자기가 좋으면 땡이야 이런 것 같은데도 약간.
아니, 성격 많이 봐요.
그래?
나름.
네가 모르는 것들도 있어. 그 사람들이. <laughs> 이지랄.
그러, 그러니까요. 아니, 그, 저는 진짜 이 사람이 착해서 만났는데.
아. 나는 천개의 눈이잖아. 니네들이 누굴 만나든 내, 나는 다 알고 있잖아.
맞아, 맞아.
그럼 전 그 상대방이 은둔이라도 알아요. 남연에서부터 순, 순, 그,
이게 편집이 엄청 많이 됐어요. 우리가 처, 처음 이제 게이 방송이니까 착하게 나가야 되는 거야.
음.
게이들은 다 이런 애들이다, 막 이런 표독스럽다 이럴 수가 있으니까.
음. 나갔을 때 눈 맞은 적 없어, 거기에서?
나 거기서 최종 커플이 됐어요.
너 거기 최종 커플이 됐다고?
진짜 안 봤구나. 우리 때는 너무 없었어. 너무 없어가지고, 아니, 나, 내가 좀,
아니, 아, 원래는 멤버가 따로 있었는데 중간으로 투입된 멤버야?
어, 어, 흐리는, 어, 매기짓을 해야 되는 거야.
맥, 맥이지, 맥이지 산다 그래가지고 진흙탕 만든다고. 어.
아니, 그러면은 뭐 나한테 뭔가 어떤 특권 주던가, 내가 중간에 들어갔으니까 이런 걸 할 걸 줘야 되잖아.
응. 어.
근데 이게 진짜 너무 아무것도 없으니까, 뭐 그, 나는 이미 애들이 다 친해져 있는데, 나 가가지고 너무 살얼음판이, 씩씩이도 맥인데, 나보다 빨리 들어갔어.
그녀는 맥이 잘 어울려.
그래서 나한테 좀,
그럼 맥이들이 거- 보통 유명한 애들이 들어갔네? 기존에 원래 유명했던 애들?
아, 맞아, 맞아. 막 매기짓 잘 하실 수 있죠? 이래서, 어, 저 못해요. 내가 이랬거든.
어.
어, 나 저 생각보다 엄청 소, 소심하다고.
응.
그 잘했으니까 그래도 나름 최종 커플이 아니었을까.
그, 어.
아, 근데 나는 술을 잘 마시고 싶어요, 개인적으로.
근데 한 잔 먹으면 마팅 가잖아.
네.
저랑 만나면 밥, 카페, 아니면 저 혼자 술. 보조개 있나요? 음, 귀엽다.
억지로 만들면 있습니다.
저는 인모드의 부작용으로 있어요. <laughs> 이거 다 내 친구들이 해준 거거든? 내가 봤을 땐 친구들이 저 약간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얼굴에 성형 한 대 있나?
저 많이 했죠.
원래 쌍꺼풀이 없는 눈인데 이십, 스무 살 때 쌍꺼풀을 만들었다가 서른 살에 쌍꺼풀을 지웠어요. 없앴어요. 코도 했고. <laughs>
아, 코드. 여러분 저랑 똑같네요, 그러면.
십 년이 넘으니까 쌍꺼풀을 이게 주저앉아요. 다시 찝거나 없애거나 이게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
음, 네. 아, 요새는 춤 바빠서 잘 못하지.
그 행사를 계속 참여하고 있어요. 원래 형이랑 유월 말에 방송하기로 했었는데 유월 말에도 제가 그 미국, 거기 미국이 원래 본고장이니까 음, 일주일 넘게 가요.
아, 너 미국까지? 몇 박 며칠 가?
거의, 거의 이 주? 그거는 배틀이에요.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내가 미국인들이랑 싸우는 거지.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렇게 막 유명하지가 않아서 이 씬이 그래서 막 후원을 해주는 데가 별로 없어서 일 등 해봤자 상금 막 많아봤자 백만 원.
응.
외국은 천 단위 이렇게 돼. 해야 돼, 어필을. 저는 또 이제 상대적으로 작잖아요.
응.
그러니까 미국 애들은 엄청 크잖아. 다 흑인들이고 막.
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막 보통은, 보통은 티팬티 입어요.
탑이 엉덩이 예뻐서 뭐 할 건데.
그러니까. 그, 그 영상들 때문에 그래서 탑들이 다 연락 많이 온다니까.
탑이. 영, 근데 엉덩이가 약간 되게 되게 진짜 복숭아처럼 생기긴 했어, 얘가. 근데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서 올린단 말이야.
네.
내가 봐도 엉덩이가 예뻐.
아니 그 이제 나는 미국에 파더가 있어. 왜냐면 미국 숙소가 너무 비싸거든요.
응.
공간을 마련을 하셨다고 하셔서.
그 너의 패밀리의 파더라는 거지.
네.
어머, 현이 들어왔어. Danger 엔씨씨. 현이 들어왔네.
저 영어도 못하면서 자꾸 영어를 하더라.
<laughs> 디엠으로 욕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. 가족욕을 좀 약간 열, 여러 번 받았는데, 근데 얘는 신경도 안 쓰거든요. 얘가 오히려 멘탈이 더 좋아요, 저보다는.
남의 연애 때보다 몸이 더 좋아지신 것 같은데 매일 운동하시나요? 남의 연애 때가 몸이 더 좋았을걸요? 제가 옷을 입으면 안 팔립니다. 바마님한테 가장 고마움을 느꼈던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연락하고, 제가 사람들을 잘 챙기지 못하는데 이렇게 형이 먼저 이렇게 연락도 해주고 챙겨줄 때,
범성애자와 양성애자 차이가,
그 딱 양성, 남자, 여자만 만나는.
음, 음,
근데 이제 범성애자는 그 외에 트렌스젠더.
음. 성별에 구분 두지도 않고 성향에 구분 두지도 않는. 한국 공연 언제쯤 계획인가요?
제가 주최하는 거 컨택 중이어서 구월 말에 이태원에서 행사를 할 겁니다.
오! 응.
작년
내가 아는 사장님한테서 하기로 했어? 컨택 중이야?
지금 얘기 중, 컨택 중.
얘기 중이야? 컨택할 게 뭐 있어?
계속 회의 중.
그냥 해줘, 씨발.
제가 행사를 주최하면은 이게 배틀이잖아요. 배틀 행사여서 나는 참가를 못하지만 뭐 내 행사에 온 걸 환영해 라는 춤 말고도 많습니다.
응. 즉서 어필.
네, 잭서필도 있고 페이스라는 게 또 있어.
응.
얼굴이 이뻐야 돼.
뭐 예를 들면은 막 코, 눈, 치아 하얀 거 이런 것까지 다 봐. 이렇게 가면 응, 얼굴 평가 심사위원이야?
그러니까 말 그대로 얼굴 평가하는 거네? 응.
그럼 이렇게 가서 얼굴을 자, 내 얼굴이나 얘 얼굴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비교하는 거야. 배틀하고 이렇게 막 화장을 닦아 닦아서 얘 봐, 얘 화장 이렇게 많이 했다고. 나는 이거 화장 안 한 얼굴, 얘는 이렇게 화장한 얼굴 막 이런 식으로 보여줘. 하는 거야.
뺨 때리는 거 허용돼? 거기에서?
그러니까 트랜스젠더들이 빡쳐서 이제 막 힐 벗고서 막 때리는 거야.
야! 이제 하면서. 난 바로 이럴 것 같은데?
일틱 대회를 <laughs> 가도 있어. 내가 얼마나 일틱한지 보여줘야 돼.
뭐 내가 다 안 되는 것만 할 수 있는.
런웨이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.
음.
유러피안 런웨이는 얼마나 끼스럽게 걷는지. 그래서 하나는 그냥 되게 요즘 런웨이 같은 이렇게 터벅터벅 걷는.
어, 그거는 난 자신 있어. 음.
그 카테고리가 한 마흔 개가 넘어요. 트랜스젠더들끼리 배틀하는 거는 내가 얼마나 여자인지를 보여줘야 돼. 심사위원들 이렇게 손 갖고 와서 내 살결 만져보라고.
음.
나 이거 호르몬 맞아서 이렇게 부드럽다고 피부. 내 가슴 보라고. 내 가슴 수술을 이렇게 잘 됐다고.
어.
그래서 막 배틀을 해. 그게 너무 재밌어 진짜. 트랜스젠더! 이러면서 난 여자라고 막 만 원 막 이렇게 하는 데도 있고 좀 비싸면 오만 원?
음. 비싸면은 오만 원?
다음에 해보고 싶은 타투, 예, 제가 여긴 없어요. 앞면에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. 어, 드랙도 있어요. 어, 어, 형 드랙 나가면 되겠다. 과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누구보다 여자스럽게 해야 돼, 남잔데.
음. 나 여장 자신 있는데?
그러니까 그래서 막 가발 보라고, 나 가발 이거 엄청 비싼 임모라고 막 이러면서 <laughs> 합격이면 이걸 텐즈라고 해.
음.
손가락 열 개를 이렇게 하거나, 그리고 탈락이면 찹이라 해. 목을 이렇게 긋는 이런.
야, 그럼 앞에서 이렇게 걸어나가는데 갑자기 이러면은 어, 이거 기분 너무.
한 명이라도 바로 그냥 집에 가라 해.
그러면 그냥 갑자기 무스점 이러고 빠지는 거야, 뒤로?
<laughs>
심사위원 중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, 분명.
맞아, 맞아. 그래서 찹 주는 경우도 있어요, 실제로.
네?
그 중에 하나인 카테고리가 voguing인 거야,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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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게 그래서 유명해진 거야.
그러면 이 카테고리 하나인데 보통
voguing 같은 경우는 참가자들이 진짜 많으니까 이 카테고리 하나 하는데도 한 시간, 한 시간 좀 안 되지. Women's 해서 여자, 그리고 butch queen, 게이들, 게이들이 하는 voguing, 뭐 femqueen, 트랜스젠더들이 하는 voguing, 이렇게 해서 다 나눠져.
그러고 거기에서 일 등을 뽑고 또 뽑고.
또 일 등끼리도 붙을 때도 있어. 제가 심사할 때는 시- 그런 적도 있어요. 그 일틱한 거를 해야 되는데 진주 목걸이 찬 남자애가 나온 거야.
음.
바로 찹 줬어. 나오는데 이렇게 진짜 끼스럽게 이러고 나오는 거야.
그, 그분 혹시 자기가 여성이라고 생각하고 <laughs> 여성 일틱으로 나간 건가?
토요일이나 일요일에 하는데 근데 낮에예요.
만약에 거기가 안 되면 다른 장소도 섭외해 줄 수 있어. 다 사장들 다 내 지인들이니까. 뭐 물어보는 게 뭐 어렵나요, 사실?
돼, 안 돼? 이게 공격적으로 나가야 돼요. 근데 아, 안 된다고? 알았어 라고 하면 아니 아니 안 된다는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그렇게 항상 모든 장소들을 다 그렇게 협상을 보거든요. 그 호키님 이번 라방 즐거우셨냐고요 물어보시는데 즐거웠어요?
땡, 즐거웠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생각보다 이게 막 영상이나 어디서 본 것처럼 텐션이 이렇게 높지가 않아요.
음.
그런 거 할 때만 억텐을 열심히 짜서 하는 거라서 평소에 원래 이런 텐션이에요.
어. 정호는 한마디 한마디가 웃기더만 거기에서 약간 음. 그 가발 아줌마 그거 있었을 때.
네. 진짜 번개하는데 자꾸 그 얘기를 할 때가 너무 많아. 번개 끝나고 나서 아, 근데 혹시 거기 나오신 분 맞죠? 그래서 나는 아, 남의 연애구나 이 생각을 했거든. 랄랄 번개하고 나서 그 얘기를 하는 게 너무 <laughs> 듣기 싫어.
근데
현타와.
다 현타 오지.
어,
어, 벙...
어,
그러면 다음에 만나기도 좀 그렇지 않냐? 하룻밤 만나는데 얘랑 나랑 속궁합이 좋아. 그럼 다음에 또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. 그, 그 영상 얘기하면 나 같아도 싫을 것 같은데? 나도 방송 초창기에 노년에서 방, 형이 노년에 살았잖아. 미생육과 때문에. 이걸 했죠. 이제 뭐 번개를. 구독자가 천 명밖에 안 되는데 혹시 여장하는 밤아티비냐고 하는 거야.
어, 어.
자고 나온 다음에 형 저 형 팬이에요. 이런 경우가 있었어.
맞아.
그럼 현타와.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여러분들. 미안하다. 형이 괜히 그 얘기 꺼냈다. 지금 다 보러 간다고 하잖니. 화장을 안 했어요. 그러니까 딱 요 얼굴에 그냥, 그냥 가발만 썼거든요.
그냥 가발만 썼어. 심지어 탑이잖아. 그래서 하기 전에 얘기하는 게 잘 알고 하는 게 아니 왜 안 크는지 모르겠고 <laughs> 왜냐면 형이 엄청 예전에는 진짜 많이 유명했으니까 그래서 형 빨리 떴으면 좋겠어서 저도
어, 어. 아, 음. 형 너무 재밌었어.
형이 볼룸에 오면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수 있어.
음.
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퍼지니까 형이 볼룸에 와서 그 드랙 리얼네스에서 일 등을 하는 걸로.
어깨가 넓어도 상관없지?
상관없어.
그래, 그럼 돼요. 그럼 돼요. 전 진짜 손발로 시비 걸면 진짜 그거 볼륨 엎을 거예요. 그 심사위원들 다 힐로 다 때려버릴 거예요.
최대한 안 보여주는 게 좋죠. 남성스러운 건.
좀 일 좀 쉬엄쉬엄 해. 어?
쉬엄쉬엄 하고 있습니다.
남자 만나는 것만 쉬엄쉬엄 안 하는 거지 너?
아, 그래서 아 맞아. 저 연애하고 싶어요, 여러분.
제발 저 마음에 드시는 분 연락 좀 해주세요 이러는 거야? 누가 봐도 잘생겼다는 사람들은 또 싫어해. 정호가 약간 눈이 요 정도에 있거나 아니면 아예 여기에 있거나 이거거든요. 눈 낮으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정호한테 연락을 해서 그
자기 기분 나쁘겠다. <laughs> 내가 또 좋아하면은.
나 지금 <laughs> 연애하고 싶다고 하니까 인스타 아이디 여러분들 거의 다 알죠? 호킵? 요게 뭐 마음에 드시는 분들 혹시 있으면 연락 주세요. 그러면은 지가 알아서 딱 보고 결, 어, 결정을 할 거야. 근데 익명으로 하지 마라.
맞아.
우리가 제일 싫은 게 익명이야. 어. 여러분들, 우리 방꽃들, 저희 가볼게요. 안녕.